우리 무자식 상팔자에 대해서 이혜전 선생님 어떤 얘기를 하실지 한번 박수로 한번 청해 드릴까요?
글쎄요, 이제 제가 살림 살다가 어느 날 뛰어나와서 요리라는 걸 시작을 하고 어쩌냐게 제 남편이 저한테 이놈의 예편네 저놈의 예편네 하던 제가 선생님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요리 선생 하다 보니까. 근데 이런저런 얘기를 다 불러주지만 그래도 저는 제일 제가 얼른 알아듣는 거는 엄마 그러는 중고 엄마라는 얘기더라고요. 근데 낳고 보니까 세상에서 내가 한 일 중에 제일 잘한 일이 아이 두 녀석 낳은 일이구나라고 생각하고 정말 이구지구 업고 키웠잖아요.
어. 네.
근데 이제 키우다가 딸을 처음 이제 유학을 보내서 미국에 보내놓고는 석 달을 못 견디겠더라고요. 이사를 한다고 그래서 제가 갔더니 엄마 나 할 수 있어. 다 친구들이 도와주니까 엄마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이러는 거예요. 저는 하던 일 다 접어두고 뛰어갔는데 저는 이제 지가 좋아하는 채소 말린 거 이런 거 막 다 싸가지고 잡곡밥을 먹는 아이니까 잡곡밥을 다 봉지봉지 지어서 이렇게 얼려가지고 갔더니 엄마 촌스럽게 이거 들고 왜 왔느냐면 세간이 엄마 이거 검사했다 걸리면 어떡하려고 그랬냐고.
어머, 나 생각난다.
정말 아이를 보러 갔는데 김치도 다 먹을 만큼 썰어서 저 공부하는데 힘들까 봐 그 야단을 하는 거예요.
어.
눈물이 톡톡 떨어지더라고요.
네. 아.
그래도 가끔 한 번씩 음, 엄마 뭐해? 그러고 전화하는 그 자식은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죠. 네, 내 자식, 자식을 하는 일은
아. 네, 네, 네.
어찌됐든 남는 장사는 아닌 것 같아요.
아.
나만 퍼주는 거지.
미치는 장사인 건 틀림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
네.
요즘 제 친구는 이제 반이에요. 주로 일하는 여자애들은 애를 안 낳겠다고. 근데 이제 일찍 시집간 전업주부 된 애들이 정말 자식한테 모든 걸 바쳐요. 자기가 자식 주려고 해놓은 걸 남편이 먹으면 꼴보기 싫대요. 국자로 때려먹으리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아니.
근데 진짜 그래요? 저는 그래도 결혼하면 남편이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아니, 그렇진 않죠. 그렇진 않고요. 그래도 일단 저희 세대는 그래도 남, 아빠 건 따로, 아이 건 따로지만 정말 솔직히 말하면 과일이 하나가 사과가 살짝 벌레 먹은 게 있고 아주 온 게 있으면 살짝 벌레 먹은 건 싹 뒤로 돌려서 남편 주고 온 거는 아이 주고
아.
어른이니까, 어른이니까 먹어도
그랬죠. 네.
네,
괜찮아, 그런 거.
네.
아.
이게 자식을 저래 키우니까 자식한테 서운한 감이 나는 거요.
저도
아유.
그건 자기가 잘못해서 서운한 기분이 나는 거라고. 자식들한테 서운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대학 가고 싶은 놈은 가거라.
네.
뭐 가기 싫으면 가지 마라. 음. 결혼할 적에도 너가 알아서 해라. 난 돈 못 주고 너 결혼하는데 내가 왜 돈 주니?
이야.
아, 그래서 다 줬거든. 나는 그 대신 부조는 일전도 안 받았어요. 근데 내가 지금 하나 서운한 거는 말이에요. 세 놈 중에 한 놈이 참 이게 오천 불만 빌려달라는 거예요. 결혼해야 되겠다고.
오천 불이요. 네, 네.
그 오백만 원 이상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때 내가 안 빌려줘서 되는 거예요.
빌려줬어.
빌려주고 난데 지금도 못 받고 있어요.
아니, 나는 지금 선생님 아니 요즘 아, 나 코가 나오네.
안 빌려준 게 섭섭해서 그때
저 그런 거는요 간단해요.
네.
부모가 꾸어줄 돈이 없으면 딱.
고민할 필요가 없네.
저 선생님이 저 좋은 말씀을 하셨는데 무자식이 상팔자라는 얘기 그 출발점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자식이 없으면 칠거지악에 들어가거든요.
칠거지.
지금 옛날에 시집에서 쫓겨나게 돼 있었어요.
예, 예.
그런데 왜 자식이 상팔자, 자식 없으면 상팔자다. 모든 국민이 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은 지금 우리들이 존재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맞습니다.
지금 아까 그 이혜정 선생님께서 벌레 먹은 것만 남편한테 준다는 얘기는 그 속에 깊은 뜻이 있는 거예요. 사과 쳐놓고 벌레 먹은 건 맛없는 게 없어요. 진짜 사실이요. 자기도 무시, 무의식 중에 그런 거고 지금 요즘 젊은 친구들이 자꾸 시집도 늦게 가고 내가 안선영 씨 때문에 하는 소리 아니에요.
네. 네.
그런데 애를 안 낳는데 오죽했으면 나 같은 나이 들은 사람이 애를 낳으려고 또 장가를 갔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이혜정 선생님도 슬프다 저뭐다 자식이 없었으면 그런 거 안 느낄 것 같지만은 그런 것 때문에 사는 게 또 우리 인간이 아니겠습니까?
네,
사실은 자식 때문에 속 썩는 게 막 그냥 그래서 무자식이 상팔자라는 얘기는 거기에 끈끈하게 묻어있는 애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너미 새끼 같은 건 뒤지거나 말거나 무슨 상관이 있어. 어? 아니, 아니 옆 동네 나랑 관계 없는 사람이 인사 안 한다고 그놈 죽일 놈 살릴 놈 하겠습니까? 그만큼 애정이 있으니까 그런 생각이 하는 거지.
네.
그래서 그 자식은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젊은 분들 이 방송을 보시는 젊은 분들은 꼭 애들을 좀 낳아주십시오.
네.
나같이 늙은이면 야쓰게 만들지 말고.
자식은 업보인 것 같아요. 내가 부모에게 못했던 거, 속상하게 했던 걸 내가 그대로 갚고 받고 그래서 훨씬 겸손하게 만드는 존재.
어.
음.
자식이 있음으로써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있구나.
음.
좌절을 하게 되거든요.
이게 문제예요.
네.
왜 내 뜻대로 자식이 돼야 되죠?
그,
자식 뜻대로 자식이 돼야 돼요.
네,
모든 자식의 문제는 엄마가 만드는 거예요.
네.
아.
왜냐하면 엄마의 잘못된 철학을 자식한테 집중을 해요.
네. 네.
왜 자식이 다 서울대를 가야 됩니까?
맞습니다.
공부 못하면 공부 못하는데 다른 재능이 있는 거예요.
맞아요.
저는 제가 두 딸딸이 아빠거든요. 두 딸을 키우면서 단 한 번도 걔네한테 어떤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다만 몇 가지 원칙은 있죠.
예.
자기가 갖고 있는 재능을 잘 발휘할 수, 발휘할 수 있게 하는 거, 건강하게 하는 거. 저는 딸 둘만 존재만 봐도 행복해요.
예.
저도 이경재 한의사 선생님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하는데요.
전적으로요?
예, 무자식이 상팔자라는 말이 나온 배경 자체가 자식한테 너무 많은 걸 썼고 또 자식한테 너무 심적인 부담이나 고통을 너무 많이 받기 때문에 반사적인 개념으로 무자식이 상팔자라는 말이 결국
예.
맞아.
나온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 키울 수 있는 행복을 준 걸로 자식은 할 일을 다 했고, 그러니까 뭐 너무 집착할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너무 다 해줄 필요도 없고, 그리고 아까 그 주변에 보면은 부모 자식 간에 돈 문제를 너무 쉽게 쉽게 주고 받고 하는 가족이 더 화목하지가 않아요.
어.
어. 불화가 끊이지를 않더라고요. 오히려 아까 서상록 선생님처럼 부모 자식 간에라도 돈 거래를 좀 냉정하게 하는 가족, 가정이 오히려 기강이 좀 바로 서 있고.
아. 어.
이 말씀은 되게 동의를 하는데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아이들에게 최고의 교육은 결핍이다라고 하거든요.
결핍.
예.
아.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결핍이라는 걸 느껴야, 그리고 또 좌절이라는 걸 느껴야 거기서 극복하는 힘이 생기고 뭔가를 다시 더 앞으로 나가는 원동력이 되는 건데, 요즘 아이들의 가장 큰 문제가 너무 풍요롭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우울증을 얘기를 할 때 학습된 절망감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게 어 쉽게 말하면 쥐한테 <laughs> 이제 얘가 얘한테 전기 자극을 주는데 얘가 무슨 짓을 해도 계속 전기 자극을 줘요. 그럼 얘가 처음엔 아프니까 이렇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하지만 계속되는 전기 자극에 애가 그냥 나중에 나 잡아 잡수세요 하고 가만히 안 움직이는 상태가 돼버리거든요.
예. 어.
이거와 똑같은 게 풍요에서도 일어난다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는 게 잘하는 건지 어떻게 하는 게 잘못하는 건지에 대한 전혀 아무런 생각이 없어지고 애가 그냥 멍하니 있게 돼버리는 거거든요.
아.
이게 요즘 어린아이들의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 싶어요.
근데 저는요, 딸을 그래 정말 이건 결핍의 미학이 있다. 그래서 그냥 내버려 뒀어요. 별로 관여 안 하고 뭐 모성 결핍이든 부성 결핍이든 얘한테 자양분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합리화를 시켰더니 소위 애착 형성에 실패한 것 같아요.
네.
아니, 제가 말한 거는 모성애나 부성애 결핍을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네. 왜?
경제적인 결핍.
아니, 최소한 아이에 대한 기본적인 사랑, 아이에게 가장 필요한 거는 첫째가, 첫째가 항상성이고요.
경제적인.
그 다음에 두 번,
진짜 방임하셨구나, 아이를. <laughs>
이런 일관성하고 또 하나는 아이가 어떤 행동을 할 때 거기에 대해 굉장히 좀 예민하다고는 그렇고 섬세한 반응을 보여줘야 돼요. 애가 울 때 가서 배고파서 우는 건지 뭐 때문에 우는 건지 항상 엄마 보살펴주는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데 어쨌건 그런 감성적인 건 결핍이 되면 절대 안 되고요.
아니, 저는, 응, 응.
아니 이수경 씨 같은 경우에는 결핍으로 키워놨는데 딸이 자기는 결핍하는데 엄마는 매일 새 옷 사고 매 엄마는 너무너무
네, 네.
아니 그래서 아 그래서 충고가 안 먹히더라고요.
화려하고.
내가 걔를 지적을 하면 엄마도 못 고치는 게 있듯이 옷 사고 그 나도 엄마랑 똑같이 못 고치는 게 있다 그리고 대들더라고요.
음. 맞네.
오.
말이 먹히지를 않아요.
요즘 애들은요 너무 야가 빠졌어요.
많이 서운하셨겠네.
예.
맞아요.
부모들이 해야 될 거는 내가 생각할 때 이래요. 보여주는 교육을 해야지.
음. 맞아요. 예.
이게 치는 엉뚱한 집도 애들 보고 하지 마라 하면 그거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훈계를 못 하겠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부모들이 알아야 될 거는요. 자식한테 투자하는 돈은 이자도 원금도 다 떼이는 거예요.
맞아. 선생님, 남편한테 투자하는 것도 그래요.
남편한테 투자하는 것도.
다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지금, 아니, 갑자기 말이 쑥 들어가셨어요.
남편한테 받아본 여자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남편한테 투자하는 것도.
여기 손 들어봐. 다 손 좀 들어봐.
돈 뜯겼어. 나도 뜯겼네, 정말.
그 나, 당신 남편도 투자를 유한테 많이 했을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내가 뭐 나간 거 있어요? 난 반만 왔는데.
어허 참네. 그거는 유 생각이지.
유
내가 볼 적에는 남편도 투자를 많이 한 거요.
난...
얼마나 이혼하고 딴 년하고 살고 싶겠어요.
와, 엄앵란 선생님의 말씀이 멈추기는 처음입니다. 와, 아니, 내가 여자랑 살고 싶은 걸.
아니, 내가 친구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친구 참 훌륭하다고 봐요.
선생님,
맞아, 그러니까.
뭐 버글버글한데도 이혼은 절대 안 하잖아.
아, 그러네. 저 말은 맞죠?
이혼해 봤자지.
저 말은 맞으시죠?
아니, 이혼은 내가 안 하는 거지.
선생님이 안 하는 거지.
자기가 안 하는 건가? 뭐 아까부터 내가 얘기를 하려고 해.
아니, 근데-
내가 토크쇼 하는 중 이렇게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 한마디도 못했던 때는 오늘밖에 없어.
정말 오늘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 주방에 수돗물을 틀은 게 아니라 소방서에서 방어하기 위해서 틀은 거야. 와, 어쩌면 그렇게 줄줄이 잘 말씀들을 하시는지 내가 그때 이랬어. 야, 이건 내가 이제 생명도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이 판에서 내가 남아나, 이거 큰일 났다 내 생각했는데 마침 뭐 누, 남편한테 돈 꿔준 거 못 받는 데는 어, 그 얘기를 들으니까 내가 끼어들 수가 기회가 있어서 그랬어요.
원금도 못 받는다. 끼어드세요, 예, 예, 예. 예.
근데 나는 정말 무자식이 상팔자는 반대예요. 있어야 돼요.
그렇죠.
있을 건 있어야 돼요. 다섯 손가락이 왜 있니? 하나 잘라버려봐. 불편해.
거의 다 뭐 그래도 있을 건 있어야지. 무자식이 상팔자 이런 거는 아니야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네.
또 다른 의견을 펼쳐주실 분이 계세요.
논객. 네.
예, 어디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결혼한 지 일 년 지금 살짝 넘었고요.
네.
어, 네.
신혼이시네?
네, 남편과 합의하에 아기를 안 갖기로 했어요.
예? 영원히?
네.
예, 예.
그래서 지금 주말마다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러 <laughs> 여행도 다니고, 네, 그 둘이 즐기면서 지금 재밌게 살고 있어요.
오.
그러면 남편분이랑 어떻게 얘기를 하다가 우리는 아이를 안 갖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가 늦은 나이에 결혼을 했기 때문에 저는 결혼해서 빨리 아기를 갖고 싶었고, 그래서 신혼여행 갔다 오자마자 남편한테 얘기를 했어요.
네.
네.
그랬더니 남편은 어, 약간 머뭇거리면서 자기는 갖고 싶지가 않다고.
어.
그래서 약간 저 정말 뒤통수 맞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네, 네.
제가 아기를 너무 좋아하는 것도 알고 있거든요.
어.
네.
음, 근데 그 사람은 음, 그냥 둘이 행복하게 그냥 오랫동안 사는 게 어때? 라고 생각, 말을 하는 거예요.
이십, 삼십 대 남녀들 중에 결혼한 쌍 중에 열두 쌍 중에 한 쌍은 무조건 딩크족이랍니다. 그러니까 자식을 음. 낳기를 원하지 않는답니다. 지금 현세가.
아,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이제 형제 많은 집안의 막내였고
네.
네.
그래서 또 제가 아기들을 좋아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한 적이 없는데 제 주변에 보면은 실제로 이제 결혼이 늦어지잖아요.
네.
음.
결혼 자체가 막 사십 대 초반에 되거든요. 그리고 보면은 남자분들이 애 갖기를 꺼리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주변에.
네.
아니, 자식은 있어야 돼요. 정말 요새 말이죠.
아.
자식 놓고요 만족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나도 딸년이 미국으로 시집 가갖고요. 그거 다시는 안 보려고 그랬는데요. 그 핏줄이 뭐고 정이 뭔지 정이 뭔지. 그 서양 놈이 또 이렇게 하고 옛날에 내 서양 어려서 일곱 여덟 살 땐 서양 놈한테 금 하나 받아 먹으려고 막 쫓아다니고 그런 서양 놈이 말이야 내 앞에서 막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아이고 예, 해라 해, 해.
사위가, 네.
네, 그랬다니까요. 처음에는 그랬죠. 야야 너 죽어가지고 너 노란 대가리들 너 파묻혔는 데 가서 너만 새카만 대가리가 둥둥 떠다니면 그거 웃어가는 거야 그거. 내가 그랬더니 한참 며칠 있더니 전화가 왔어. 왜? 그랬더니 있지 캔들이 자기가 있지 검은 대가리 중에 노란 대가리로 가서 떠다니겠다 혼자. 와, 그렇게까지 얘기하니까 정말 더 이상은 말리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아.
근데 결혼을 해보니까 사람은 사람이에요. 자식들 고물고물 고물고물하게 키울 적에 어? 얼마나 좋아.
아, 선생님 그때하고 다르다고요.
어? 아니, 달라도
지금 조물조물조물 키울 수 있는 경제력이 없어.
혼자, 혼자 죽어갖고 왜 남, 왜 구청 사람, 시청 사람 피해를 끼치느냐 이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양채 빠지게.
젊은 사람들의 그 정서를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이왕
옛날 사람들은 전쟁통에서도 남편 없이도 칠남매 다 키웠어요. 그때는 다 살 수가 있어서 환경이.
네, 네.
그러나 지금 젊은 그, 그 결혼한 커플들은 아이를 키울 수가 없다는 거야, 환경적으로, 사회적으로. 그러니까 애를 낳아서 좋은 거다, 안 낳아서 좋은 거다 할 거 없이 그건 개인의 선택인 것 같아요.
그러면요.
결정적. 그리고 가장 조심스러운 건 아니죠, 선생님. 참 조심스러운 건 지금 우리 이 순간에도 이거 시청하시는 시청자들 중에 불임인 사람들도 많아요. 굉장히 마음 아픈 얘기예요.
어.
자식 낳아야 된다 막 이러면 음. 그들을 봤을 때는 난 자식 안 낳고 싶어서 안 낳나? 이런 사람도 있기 때문에 이건 너무 치열하게 아, 자식 안 낳는 건 죄악이다 이런 말은 상당히
저기, 저, 저도 아니, 아니,
지금 손을 아, 자, 자, 자,
갑시다.
있으면 좋다라는 거지.
아, 자식 있으면 좋지만
아, 참.
자식이 그게 꼭
나도 좀 한마디 합시다. 자, 봅시다.
아니, 꼭 있어야
아니, 조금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충분히 있습니다. 그것도 자유입니다.
네.
누가 뭐 방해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애를 안 갖는 거. 그런데 왜 애 안 갖는 이유가 뭐냐면 행복하려고 안 갖는 거 아니겠어요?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 그런데 지금 얼마나 사셨는지 모르지만은 이렇게 나이 먹어가면서 자식이 없다는 서러움을 받아보면 그때서 깨닫게 될 거예요.
언제가 그럴까요?
그게 언젠가는 오게 됩니다. 그게. 그 자식이라고 해서 지금 다 신문이나 그 매스컴에서 나오는 그 못된 아이들만 이렇게 자꾸 얘기하시는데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자식이 부모한테 잘하는 자식들이 오히려 더 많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지금 젊었으니까 둘 이렇게 아 우리들 외식하고 이렇게 행복하게 살지 이게 행복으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이 먹어가면서 자식이 얼마나 필요한 존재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
근데 자식은 욕심이고 탐욕인 것 같아요.
네.
물려주려고 하다 보니까 왜 꼭 자기 유전자와 자기 자식 뭐 그것만 귀중한지 아니면 제가 아는 부분은 자식 안 낳고 정말 이타적인 삶을 살거든요.
네. 네.
자기네도 풍요롭지만 가서 봉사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는 꼭 왜 자기 자식들 물려주려고 그러다 보니까 탐욕이 생기고 욕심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렇지 않은 삶도 존중할 줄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그것도 선택이고 권리인 것 같아요. 꼭 자식 안 낳으면 나쁘고 애국 안 하고가 아니라 자식을 또 많이 낳을 사람 많이 낳지만
그렇죠, 예.
맞아요.
또 그렇지 않은 권리도 인정해줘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충분히 있죠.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정말로 본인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요.
누구라고 말은 안 하셨어요.
도대체 아이를 낳고 결혼을 해야 되는 게 누구에 대한 책임이고 누구에 대한 의무인지를 잘 모르겠거든요.
음.
자기 인생이고 자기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어르신들이 이제 걱정하시는 부분이나 느꼈던 행복을 전해주고 싶은 건 충분히 알겠지만 어르신들이 사시던 세상과는 너무 다른 세상이에요, 지금.
음.
그런 가치관을 젊은 세대들한테 강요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동의합니다.
항상 얘기를 하는데 자기와, 자기와 다르다고 그래서 틀렸다라고 뭐라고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틀렸다고 하는 게
정말로.
네.
다르다고 그랬죠, 우리는.
아니요.
아이,
야, 가만히 있던 우리 양재진 전무님께서 한마디
정말 우리 사회 어른들은 너무나 다르다고 가르치는
지금
하셨는데, 소영 씨, 예,
거야.
저 올드 미스 올드 미스터가
예.
선택이지.
많잖아요.
네.
근데 원인은 부모들이 이 결혼을 그 감정으로 할 때 연애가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커서 이, 이 이성이 강하면 수- 수판 놓는다고요.
그럼.
저 수입이 얼마고 어느 대학 가려고 이러면 이제 결혼을 못 하게 되는 거예요.
조건을 보다 보면.
그러니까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대학 다닐 때, 뭐 아니면 고등학교 다닐 때라도 저거 좀 좋아서 그러면 결혼하겠다 그러면 시키면 되는 거예요.
네, 이것도 드릴 말씀이 있는 게 마치 나이를 먹어도 결혼 안 한 사람은 재다가 안 갔다, 지금처럼 조건을 너무 따진다라는 선입견을 가지고 보세요.
음.
이런 편견을 가지고 사람을 보기 때문에 저는 이것도 싫다라는 거고 이건 분명히 언어폭력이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굉장히 굉장히 깐깐해 보인다.
브라보.
내가, 내가 대, 대충 보니까 대충 보니까 사십 정도 가까이 되고 서른다섯이 넘으면 결혼 잘 못하더라고요.
멋있어. 재진이 오빠.
예, 요즘에는.
지혜로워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지금 말이죠. 예.
자기 선택이에요.
제 친구 중에는
나 좀 하자 이제.
이제 완벽하게 엄앵란 선생님 차례예요.
세 마디, 세 마디째 하고 너가 너 들어가려면 또 나와. 또 나와.
아니 근데 역대 주제 중에 가장 치열하네요. 오늘 무자식 상팔자가.
아니, 그래서 나 이렇게 빼들었어, 카드를.
예, 지금 카드 주셨어요. 카드.
나도 좀 얘기하자.
어, 예, 예, 예.
아이, 참나.
제가 박수 쳐드릴게요.
우리 자.
상팔자다. 물론 화날 땐 별소리 다 해요. 음. 그렇지만 부모가 돼서 베푼다는 것은 그건 공식이에요. 그거 부모로서 베풀지 않으면 그건 부모도 아니고 자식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죠. 지난 여름에는 내가 열다섯 명을 데리고 빈탄을 갔어요.
오, 대가족이다.
그래서 에이 그까짓 거 뭐, 어? 돈 벌어가지고 다 가져가냐, 다 공짜다 가자 그랬는데 요만한 거 요만한 거 요만한 거 요만한 거 할머니 고마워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정말 가슴이 지근 게 아이고 너 이거보다 더한 시베리아 가서도 나무 비어서 돈 벌어다 얘네들 좀 해줘라.
오.
그런 기쁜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네.
그 맛이라는 거는 인간의 정말 아주 뭐 클라이막스의 그 기쁨이라고 생각해요.
음.
엄앵란 마담님. 근데 딸도 있고 아들도 있잖아요.
네.
근데 그 둘이 좀 다르죠.
자식 중에.
어려서부터 정말 예쁜 거 옷 사서 입히고 조랑조랑 데려다니면 꽃 꽂고 생글생글 웃고 엄마들 잘 알아, 알아마, 알러 바치는데 아들 자식은 뚱하게 저기서 한 세 발자국 뒤에서 이렇게 쫓아오고 짜장면 먹자 그러면 싫어 냉면 먹어 이러고 반대되더라고. 그래서 이, 이 자식이 이건 내 새끼 맞아 이랬는데 내가 이제 막상 급한 일이 있다, 나한테 불이익이 되는 일이 있다 이럴 때 아들한테 의논해요.
그렇죠.
의논하면 엄만 가만히 있어 봐. 여기에서 몇십 년 먹여 살리고 돈 주고 그런 게 미천이 쑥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들은 또 있어야 돼.
또 있어야 돼?
이제 아들까지 있어야 돼.
아들이 있어야 돼. 아들이 있어야 돼. 수경 씨는 자식들이 몇 명 있어요?
딸 둘. 딸 둘이에요. 딸딸이.
딸딸이.
네, 아들이 없어요.
좋겠다.
그래서 어디 이렇게 상가 같은 데 가보면 걱정이 되죠. 왜냐면 굉장히 든든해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예.
상주가 아들이 딱 있으면 지금요?
아, 지금 하나 더 뭘 그래요? 지금 하나 더 놓으면 되지 뭐.
그 힘드시면 날 양자를 삼으면 어때?
아니 근데 딸딸이 좋은 게 아니 물론 큰 일 그런 게 뭐 있을 때도 있겠지만 그 딸들이 다 시집을 가가지고 애를 놓고 그러면 엄마 생각하는 마음이
어.
더해.
아들들하고 네. 비교가 안 돼서 제일
자, 여기서 비교를
아유, 정 들어,
행복하더라고요.
해보면
딸들이.
네.
저는 어렸을 때는 아들 없으면 정말 큰일 나는 줄 알았거든요.
어.
근데 제가 맨날 어디서 그 구호를 듣고 와서 누가 뭐 이모들이나 동네 아줌마들 아유 어떻게 딸밖에 없어서 꼭 이런 아줌마들 있거든요. 잘 키운 딸 하나 열 아들 안 부럽다. 제가 맨날 옆에서 그랬대요.
예, 예.
근데 지금 제가 아들 몫을 다 해드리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아들이나 딸이나 상관없이 그냥 부모 자식 간에 친구처럼 이렇게 어울려서 잘 지낼 수 있으면 성별이 그닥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어. 저도 제가 삼형제 중에 제가 둘째인데 제가 딸 같은 아들이거든요. 유일하게 엄마하고 아버지하고 친구같이 지내요. 제가 좀 같이 다니고 데이트도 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딸이 다르더라고요.
딸은 틀려요.
백화점을 가도 정말 어울리는 걸 사주고 그걸 알잖아요. 엄마 사이즈도 다 알고. 나는 효도한다고 하는데 확실히 여자 딸하고 다르더라고요. 아들만 있죠.
저도 아들밖에 없죠.
이러고 산다. 아이고.
그러니까.
뭐하러 결혼했으면 이왕이면 딸을 낳아야지.
난 근데 아유 음.
근데 요즘은 아들 역할, 딸 역할이 그렇게 구분되지도
네.
그렇죠.
않아요.
예.
딸 같은 아들도 있고 아들 역할을 하는 딸도 있거든요.
어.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계속 중년 여, 어, 아주 엄마분들이 남편 다음으로 아들한테 의존하는 심리가 좀 강해서 음. 그런데 그래서 기대하는 것도 처음부터 아들은 뭔가 큰 걸 결정해 줄 수 있는 든든한 존재라고 생각하고 키워서 그런 거죠. 사실은 딸도 충분히 요즘은 예.
강인재 변호사께는 지금 자녀가 딸
전 딸 하나 있어요.
이런 사람이 꼭 이런 소리.
하나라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아니 꼭
<laughs> 딸 하나라서.
아직 아이들이 열한 살, 아홉 살, 다섯 살이니까 청년이 아니니까 뭐라고 청년이 된 뒤에는 얘기를 못 하겠지만 고기 전까지는 엄마한테는 아들, 아빠한테는 딸이 되게 나름
네. 네.
그렇죠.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아.
네.
밤늦게 끝나고 집에 들어와서 침실을 열면 어쩔 땐 일일이 신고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왜?
아들들이 아내 옆에서 자는데요. 외간 남자가 아니야, 있잖아요.
아, 너무 크니까.
예.
맞아. 크면 키가 크고 그렇대요.
그래서 큰 애들 얼굴. 그래서 어 이게 뭐지? 내 여자를 뺏긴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오?
근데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다섯 살짜리 딸이 막 울어요. 제 옆에 와서. <laughs> 울어요. 왜 그래? 아빠, 왜 엄마랑 결혼했어?
아유.
어, 왜? 좀 기다리다가 나랑 결혼하지. 왜 엄마랑 결혼했어? 이러는데 야, 알았어. 이혼할게. 내가 너랑, 너랑 결혼할게.
엄마 싸웠구나, 엄마하고 싸웠.
알았어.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